중개사무소 설치 해마다 문제가 꼭 나와요. 박문각 클라쓰. 개업공인중개사는 그 등록관청 관할구역 안에 한 개의 중개사무소만을 둘 수 있다. 한 개만 두라고. 중개사무소. 두 개 두면 딴 사람이 할 거니까. 뭐 간단한 얘기입니다. 임시 중개시설물 이거 설치하면 안 돼. 이 문제는 뭐냐면 보통 위반 시 제재. 이 두 줄이 이 아랫줄인데 첫 줄하고 좀 비교 좀 해야 되는데, 첫 줄은 뭐냐면 이렇게 읽어야 돼. 이중 등록 이렇게 읽어야 돼. 온몸을 동원해서 이중 등록 이렇게. 왜냐하면 이중 사무소 이렇게 실수를 하거든요. 실수하기 때문에 사무소를 두 개 두었다는 말이 아니라 등록을 두 번 했다. 이건 절대적 등록 취소. 이건 등록을 취소하여야 한다. 이 말입니다. 안 봐줘. 무조건 취소. 절대 봐줄 수가 없어. 선물 들고 와도 안 돼. 안 돼. 무조건 등록 취소. 업무정지 할 수 있다 하면 틀려요. 안 돼. 무조건 등록 취소니까. 그런데 이렇게 중개사무소 한 개만 둬야 되고 임시 중개시설물 두면 안 되는데, 이렇게 두 개 이상의 중개사무소를 두었거나 임시 중개시설물 설치하는 경우는 임등치가 뭐냐면 임의적 등록 취소, 등록을 취소할 수 있다. 그러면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그건 공무원 마음이 아니라 법에 정해져 있지. 당연히 정해져 있는데 일단 문제 풀 때 이렇게 푸는 거예요. 등록을 취소할 수 있다. 그럼 이제 등록을 취소하여야 한다. 그러면 X. 등록을 취소할 수 있다. O. 업무정지 처분할 수 있다도 O. 안 할 때는 업무정지 대신 주니까. 네, 이거죠. 다시 온몸을 동원해.
이중 인내심 등록.
이걸 이중사무소 이렇게 풀면 안 된다는 거. 그 다음에 이중사무소 임시시설물인데 제가 임자를 왜 발음했 그렇게 했냐면 임시시설물이니까 임등치 같은 임시. 임시. 이렇게 하면 이제 이것만 시험에 나오면 바로 이제 답이 나오는 그런 내용이죠. 형벌은 또 똑같은 1-1이 뭐냐면 1년 이하 징역 또는 1,000만 원 이하 벌금, 이걸 이제 줄여서 이렇게 쓴 거예요. 쓴 거고, 이거 시험에서 매우 좋아한다. 좋아한다. 다음에 분사무소라는 게 있는데, 이 분사무소는 그냥 분점인데 분점은 아무나 줄 수 있는 건 아니고 누구만, 법인인 개업 공인중개사만 등록관청에 신고하고 관할구역 외의 지역에다가 분사무소를 둘 수 있다. 이건 이제 어디가 핵심이냐? 여기 법인. 그러면 공인중개사인 개업 공인중개사는 이러면 X, 법인만 예외적으로 분사무소 둘 수 있다. 자, 게시문은 뭐냐면 말 그대로 액자를 하는 의무. 개업 공인중개사는 중개사무소 안에 보기 쉬운 곳에 다음의 사항을 게시해야 한다. 게시할 거 첫 번째, 중개사무소 등록증은 원본. 원본이라고 써 있으면 사본 이러면 틀려요. 그리고 분사무소는 설치 신고하니까 분사무소 설치 신고 확인서 원본. 근데 분사무소의 등록증 이렇게 낼 수도 있어요. 그리고 개업 공인중개사와 소속 공인중개사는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원본 거래해야 돼요. 원본.
그 다음에 중개보수 실비 의미 한도액표, 쉽게 말하면 메뉴판 걸어라. 그 다음에 보증설정 증명서류, 우리 공제증서 이런 걸 걸어야 돼요. 올해 2022년 올해 첫 시험으로 적용되는 게 하나 추가됐어요. 사업자 등록증, 올해 신설. 우리 첫 시험이에요, 첫 시험. 사업자 등록증 왜 거냐면은 사업자 등록증에 그 간이과세자인지 일반 과세자인지가 적혀 있는데 개업공인중개사가 매출액이 8천만 원 미만이면 간이과세고 그 이상이면 일반 과세인데 간이과세자들은 부가세를 신고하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고객들에게 중개보수 받을 때 부가세를 받으면 안 되잖아요. 근데 이걸 속이고 부가세를 받는 사람들이 있더라. 그래서 사업자 등록증도 걸기로 하자 이렇게 된 거예요. 일단 과태료는 100만 원이 과태료인데 이건 다 이건 차차 다 외워지는 것이고.
30일의 문제인데 좀 개정돼서 조금 수정했어요. 보기 쉬운 곳에 게시해야 되는 걸 찾아라. 자, 1번. 실무교육 수료증 원본 OX. X. 이거 아까 없었잖아요. 이렇게 생각하면 쉬워요. 우리 실무교육을 받지 않은 개업 공인중개사와 소속 공인중개사 있어 없어? 없지. 그럼 걸 필요가 없는 거죠. 자, 여기도 실무교육 수료증 X. X. 중개사무소 등록증은 원본. 원본. 소공인 공인중개사 자격증도 원본. 답은 5번. 분사무소 설치 신고확인서 원본. 네.
그래서 시험에 실무교육 수료증이 잘 나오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네. 다음 중개사무소 명칭이 뭐냐면 사무소의 상호를 만드는 방법. 별게 다 있어, 그 법에는. 그리고 5개 광고물이 뭐냐면 간판에 성명을 쓰는 의무다. 이렇게 이름을 짓는다는 얘기인데 정확하게는 이렇게 이름을 지어야 되는 거예요. 법인인 개공구와 공인중개사인 개업공인중개사나 뭐 사무소 명칭을 만들 때 공인중개사 사무소, 부동산 중개라는 문자를 꼭 사용해서 둘 중에 하나를 꼭 사용해서 만들어라 이런 말이에요. 예를 들어 볼까요? 행운 공인중개사로 이름을 지었다. OX? X. 왜? 사무소가 빠지면 안 되지. 너무 유치하다. 보통 이게 잘 내진 않아요. 하나 더 해볼까요? 행복부동산 X. 행복부동산 중개. 하나 더 할래요? 여기 부동산 중개 들어갔잖아. 그러면 오 이렇게 해도 돼요. 자, 다음에 우리 부칙상 개업공인중개사 우리 아저씨 있잖아. 아저씨는 공인중개사는 아니잖아요. 그러니 공인중개사 사무소 문자는 사용하지 마라. 부동산 중개 이것만 사용하라는 얘기죠 뭐. 이 아저씨도 개업공인중개사니까 위반하면 100만 원이 과태료 똑같이 가요. 또 개업공인중개사 아닌 사람은 공인중개사 사무소나 부동산 중개라 이와 유사한 명칭 쓰면 안 되는데 결국 이 제도의 목적은 이거죠. 3번. 개업공인중개사가 누가 이런 걸 위반하겠어. 뭐 어려운 일도 아니고. 그래서 이게 못하게 하는 거죠. 니네들은 형벌로 간다. 형벌. 그래서 개공인은 꼭 쓰게, 그리고 니네는 쓰지 마. 이렇게 해서 우리를 보호하는 거죠. 뭐 보호하는 거. 그 다음에 옥외 광고물 간판이에요. 간판. 간판에다가 개공의 성명을 쓰세요. 그래서 그 이름 보고 들어가서 그 사람이 중개하는가 이게 보는 거죠. 보라는 얘기죠. 무자격자가 중개업할까 봐. 근데 주의할 점은 법인은 대표자 성명을 쓰고 간판에다가 분사무소라는 책임자 성명을 쓰는데 여기를 대표자라고 문제를 잘 내요. 잘 내요. 성명은 안 썼어. 거짓으로 썼어. 그러면 100만 원이 과태료. 이 등록관청은 앞에 1, 2, 3, 4 전부 다 위반했으면 간판을 철거를 명할 수 있다. 무슨 말이냐? 철거 명령은 4개 다 들어간다. 이게 핵심이네. 다 들어갑니다. 예를 들어 5개 광고물에 성명을 쓰지 않았다. 등록관청은 간판에 철거를 명할 수 있다. 5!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거지. 세상에 여기를 국토부 장관이라고 낸 쪽도 있네. 국토부 장관이 왜 여기까지 와서 뛰어? 이걸 왜 하겠냐고. 자, 너무하죠. 등록관청이 철거 명령할 수 있는데 철거 명령 했는데 말 안 들어. 행정대집행법에 따라 대집행할 수 있다는 건 철거를 대신 용역업체에 돈을 줘서 철거시키고 위반자에게 네가 내! 이렇게 하는 게 행정대집행이에요. 집행. 다 들어간다 이겁니다.
문제 풀어봅시다. 옳은 것은 개업공인중개사 아닌 자인데 부동산 중개 명칭을 사용했대. 1년 이하 징역 천여 벌금. 맞는 것 같은데? 자, 2번. 개업공인중개사 아닌 자가 공인중개사무소 명칭을 사용했을 때 등록관청 철거 명할 수 없다? 왜 없어? 띄워! 할 수 있지. 땡. 5개 광고물 분사무소. 대표자 성명? 응. 책임자. 대표자 성격 안 좋은가 봐요. 책임자 성명을 써야지. 4번 좀 어려운데 5개 광고물을 설치할 의무가 있다? 뭐지 이게? 5개 광고물이 간판이잖아요? 간판을 설치할 의무가 없나 그러면? 간판 안 달아? 공인중개사 법령에 따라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공인중개사 법령엔 5개 광고물을 꼭 설치해 이런 규정이 있는 게 아니라 5개 광고물을 두었으면 성명을 쓰라고 했는 거지. 그래서 5개 광고물을 이 법에 따라서는 설치할 의무는 없는 거지. 예. 아, 너무 어려워요. 이런 것들은 어려워요. 예. 5개 광고를 설치할 의무가 있는 게 아니라 5개 광고를 성명을 쓸 의무가 있다는 얘기예요. 자, 개공이 아닌 개업 공인중개사가 공인중개사 사무소 부동산 중개 문자 사용하지 않았다. 등록 취소가 아니라 아까 100만 원이 과태료잖아요. 답은 1번이었네.